이천이십육 년 벤틀리 벤테이가가 등장했다. 이 차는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며 그 이름만으로도 절대적인 존재감을 자랑한다. 벤틀리 특유의 장인 정신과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융합된 이 모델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하나의 예술작품에 가깝다. 외관부터 시선을 압도한다. 새로운 벤테이가는 이전 세대보다 더 날렵하고 세련된 라인을 갖췄으며 전면의 대형 매트릭스 그릴은 크롬 라인으로 둘러싸여 벤틀리의 상징적인 품격을 강조한다. 세밀하게 다듬어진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다이아몬드 형태의 패턴으로 반짝이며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낸다. 측면 라인은 근육질이면서도 유려하고 이십이 인치 휠은 강렬한 스포티함을 더한다. 리어 부분은 새로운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로 디자인되어 멀리서도 단번에 벤틀리임을 알아볼 수 있다. 전체적으로 이전보다 공기역학적으로 개선되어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성과 효율성을 높였다. 실내에 들어서면 벤틀리가 왜 궁극의 럭셔리를 대표하는 브랜드인지 단번에 느껴진다. 최고급 가죽과 천연 우드, 알루미늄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한 땀 한 땀 수작업으로 완성된 디테일은 장인의 손길을 고스란히 담고 있다. 새로운 이천이십육 벤테이가는 에이아이 기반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탑재하여 운전자의 음성 명령에 따라 온도, 음악, 내비게이션까지 자연스럽게 제어할 수 있다. 중앙의 십 점 삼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는 더욱 밝고 선명하며 그래픽 품질 또한 향상되었다. 뒷좌석에는 최고급 항공기 퍼스트 클래스 좌석을 연상시키는 리클라이닝 시트가 장착되어 있으며 마사지, 냉온 조절, 개인형 디스플레이까지 제공된다. 이 에스유브이의 인테리어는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움직이는 럭셔리 라운지라 부를 만하다. 성능 면에서도 벤테이가는 여전히 최고 수준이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는 새롭게 개발된 사 점 영 리터 브이팔 트윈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있으며 영에서 백 킬로미터 케이에이치까지 단 사 점 사 초 만에 도달한다. 출력은 육백 마력 이상, 최고 속도는 삼백 킬로미터를 훌쩍 넘는다. 그러나 단순히 빠르기만 한 차가 아니다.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 모드로 조용하고 친환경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필요할 때는 폭발적인 토크를 즉시 발휘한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벤틀리 다이내믹 라이드 기술이 탑재되어 코너에서도 놀라운 안정감을 제공한다. 또한 사륜구동 시스템은 모든 환경에서 완벽한 traction을 유지하며 눈길과 비포장 도로에서도 벤테이가는 흔들림 없이 달린다. 벤틀리는 이번 모델에 정숙함의 예술을 구현했다고 말한다. 소음 차단 기술과 강화된 차체 구조 덕분에 실내는 마치 방음 스튜디오처럼 조용하다. 고속도로에서도 바람소리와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 운전자는 오직 음악과 엔진의 부드러운 숨결에만 집중할 수 있다. 새로운 벤틀리 오디오 시스템은 수십 개 이상의 스피커로 구성되어 있으며 콘서트홀 수준의 사운드를 제공한다. 벤틀리는 이를 통해 진정한 감성 주행을 완성시켰다. 디지털과 감성이 공존하는 차답게 이천이십육 벤테이가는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다. 자율주행 삼 단계 기능이 탑재되어 고속도로 주행 중 핸들을 잡지 않아도 차선 유지, 속도 조절, 차량 간 거리 제어가 자동으로 이루어진다. 주차 보조 시스템은 카메라와 레이더를 통해 좁은 공간에서도 완벽하게 주차를 수행하며 스마트폰을 통해 원격 제어도 가능하다. 또한 차량 내부에는 새로운 웰니스 모드가 도입되어 운전자의 심박수와 스트레스 지수를 감지하고 조명과 음악을 자동 조정해준다. 이천이십이 벤틀리 벤테이가는 그야말로 기술과 예술의 정점이다. 강력한 퍼포먼스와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벤틀리만의 클래식한 감성이 절묘하게 어우러져 있다. 이 차는 단순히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그 여정 자체를 특별한 경험으로 바꿔주는 존재다. 벤틀리가 추구하는 진정한 럭셔리는 속도나 화려함이 아닌 운전자가 느끼는 깊은 만족감에 있다. 벤테이가는 그 철학을 완벽하게 실현한 결과물이다. 이천이십육 년형 벤틀리 벤테이가는 모든 에스유브이의 기준을 다시 쓰며 럭셔리의 미래를 새롭게 써 내려가고 있다.